일단은 제가 냈던 문제는
쓰레기통 뒤지는 개척자.
네, 쓰레기통 뒤지는 개척자였고요. <laughs> 그냥 쓰레기통만 뒤지고 있네. 개척자인 거는 전혀 표현이 안 됐는데요. 음, 그, 그래. 일단은 쓰레기통을 뒤지고 있는다는 거는 계속 가고 있어. 이거 쓰레기통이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이거 분명히 쓰레기통이었는데 왜 조금씩 변형돼서 이거 쓰레기통 아닌 것 같은데? 자, 과연 뭐라고 했을지.
세탁기 돌리는 나.
세탁기 돌리는 <laughs> 네, 쓰레기통 뒤지는 거에서 세탁기를 돌리는으로 바뀌어버렸습니다. 실패! 자, 문제는 복각한 카자였네.
복각한 카즈하.
복각한 카자가 있었어? <laughs> 아, 아, 복각 페이지를 그려놨네. 이런 씨발, <laughs> 이런, 이거 어떻게 알아, 미친. 이게 이렇게 된 거였냐? 이게 뭐야, 이거 구름처럼 그려놨어. 아니, 그, 그래서 나 케이아인 줄 알았잖아. 주변 돌아가길래. 그래서 케이아로 그려놨더니 어, 케이아로 표현을 했네요.
궁 쓰는 개야.
어, 궁쓰는 케이아. 복각한 카자에서 궁쓰는 케이아가 됐으므로 이거는 실패.
각청은 을랑입니다.
각청은 은랑입니다. 이런 문제가 있었냐? 야, 진짜 그 시간 동안 이거밖에 표현을 못하겠니? 특징이 들어가 있기는 한데 <laughs> 게파드가 됐네. <laughs> 이건 도대체 무슨 생명체인 거야? 그래서 이거 도대체 뭔데? 뭔 줄 알고 이렇게 그리는 거야? <laughs> 그 와중에 웃긴 게 뭔 줄 알아? 처음에 각청을 표현해놨던 게 사실상 크게 달라지지 않았어. 각청이 점점 녹아내리는 느낌인데? 자, 그래서 결국엔 이렇게 돼가지고 음, 나 그래서 이거 슬라임인 줄 알았어.
끈적한 게파드.
그래서 끈적한 게파드라고 했고요. 각청은 은랑입니다 해서 끈적한 게파드가 됐습니다. 이것도 실패.
천사의 목 바텐더 다이로크.
어, 천사의 목 바텐더 다이로크. <laughs> 아니 씨, 바텐, 바텐더가 검을 씨 왜 들고 있어. 손님 오면은 뭐 돈 뜯게? 삥 뜯으려고 이러고 있냐? 오, 오, 잘 표현했다 뭔가. 음, 그래서 다이루크에다가 어, 와인잔 들고 있는 것까진 맞았는데 <laughs> 나 그래서 그냥 물 마시는 다이루크인 줄 알았잖아.
술을 괴랄하게 마시고 있는 다이로쿠.
<laughs> 네, 술을 괴랄하게 마시고 있는 다이루크가 됐네요. 결국에는 다이루크는 다이루크였잖아. 천사의 목 바텐더 다이루크에서 술을 괴랄하게 마시고 있는 다이루크. 그래서 다이루크는 다이루크니까 이거는 성공이라고 하겠습니다. 성공!
뛰어가는 게파드.
네, 뛰어가는 게파드였고요. 오, 제대로 표현한 거였구나. 진짜. 진짜 게파드 뛰어가고 있는 게 맞았구나. 그래서 일단은 게파드를 <laughs> 그리긴 했거든요. 뛰어가는 게파드였구나. <laughs> 그대로 그렸네 진짜.
느끼는 게파드.
네, 느끼는 게이파드. 그러니까 결국엔 이것도 뛰어가는 게파드에서 <laughs> 느끼는 게파드. 아니, 수식어가 바뀌긴 했는데 어찌됐건 게파드는 게파드잖아. 이 정도면 정답이라고 볼 수 있지 않을까요? 성공!
대머리 알하이탐.
네, 대머리 알하이탐이에요. 이 사람들이 자꾸 머리 색깔 막 이런 걸로만 표현하고 하는 것 같아서 아, 한번 대머리 한번 그려봐라. 어떻게 표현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씨, 이거 어떻게 알아봐. 이게 무슨 아라, 이거 알하이탐 이거 어떻게 알아봐 이거를. 대머리라는 건 표현이 되는데 알하이탐이라는 표현이 전혀 없잖아. 대머리만 표현하면 어떡해. 자, 무슨 캐릭이 될까? <laughs> 이거 뭐, 야 이거 야 위치가 <laughs> 뭐 하는 거야 이 씨발. <laughs> 종려가 됐네. <laughs> 표현 개 잘했네 이거. 자, <laughs> 도라인가요 진짜? 오, 오, 뭔가 표현 되게 잘했어. 오, 구도 봐 미쳤다. 오, 오케이. 이것도 기둥 종려. <laughs> 애초에 그냥 실패긴 실패다 이것도.
종려의 크고 아름다운 기둥.
이거는 원래 대머리 알하이탐이었는데 <laughs> 결국에는 종려의 크고 아름다운 기둥이 되어버렸기 때문에 실패!
온화한 미소를 띠고 있는 백출.
네, 온화한 미소를 띠고 있는 백출이었습니다. 오, 오, 이건 표현 잘했다. 온화한 미소를 띠고 있는 백출 표현 굉장히 잘했어요. 네, 여기까지도 괜찮아. 백출 표현 잘했는데. 개새끼. <laughs> 아, 이게 뭐야? 야, 뱀이라도 그리든가. 이거 팀이 머리 위에 무슨 ip사귀 달아놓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야, 이거는 그림 잘 그리고 못 그리고의 문제가 아니야. 누가 봐도 백출인데 백출의 특징을 그려야 될 거 아니야. 누가, 누구야? 그래서 얘는? 얜 누구예요? 아, 청작이구나. 아, 내가 봤을 땐 이분은 청작을 모르시는 분 같아가지고. 그래서 난 일단 코코미를 그렸거든. 코코미 같아가지고 헷갈릴만 했잖아.
흑어공주 코코미.
네, 그래서 흑어공주 코코미, 온화한 미소를 띠고 있는 백출에서 흑어공주 코코미가 됐습니다. 네, 그래서 이거는 실패.
춤추는 아야토.
네, 춤추는 아야토. 네, 춤추는 아야토. 와, 표현 진짜 잘했어. 누가 봐도 춤추는 아야토였어. 그래서 저도 춤추는 아야토를 그렸습니다. 음, 신나서 춤추는 아야토. 이건 왠지 정답 알 것 같은데? <laughs> 그래, 이게 무, 무슨 캐릭터니? 아야토인 거 알아볼 수 있을까? <laughs> 아니, 씨발, 다리 왜 징징이냐? 다리 왜 연체동물이 됐어? 아, 이제 중훈 됐네. 이거 봐봐, 이거 분명히 버블티였거든? 소주병 됐다가 이제 아이스크림 됐음. <laughs> 이건 뭐야? <laughs> 아니야, 씨발. <laughs> 아니, 음표, 야, 이거 음표야, 씨발. 이거 바베큐 하는 건 아니야. 음표, 음표라고, 씨발. <laughs> 음표인데 왜 바베큐 그릴이 됐어? 아, 존나 웃기네 진짜. 씨. 아니, 나 이게 바베큐 그릴 된 게 너무 웃겨가지고. 네, 그래서 바베, 와, 그림 존나 잘 그린다. 바베큐 그릴 하고 있는 이거 유라가 된 건가요?
무언가 불타서 우는 늘랑.
<laughs> 씨발, 은랑. 누가 봐도 유라인데 은랑은 뭐야? 아, 이 유출 캐릭터, 이게 잊혀진 캐릭터여서 유라라는 캐릭터를 모르나봐요. 춤추는 아야토에서 무언가 불타서 우는 은랑이 되었습니다. 어, 완벽한 실패. 실패.
간지 폭발 남척자와 존예 여신 여척자.
간지 폭발 남척자와 존니 여신 여척자. 표현하기 힘들었어. 그래서 간지 폭발하는 여척자와 남척자 그려놨습니다. 씨발, 이걸 이렇게 하면은 어떻게 알아 이게 개척자인지. 씨, 설마 이거 방망이라고 표현해 놓은 거냐? 오, 어, 그래도 아 이게 쓰레기통. 사람을 그려놨는데 쓰레기통으로 착각을 했어. 우와, 우와, 그래도 뭔가 정답에서 완전 벗어나려고 했다가 그래도 조금은 돌아왔어. 한 반 정도는 돌아왔어. 오케이. <laughs> 이건 아니 중성마녀예요? <laughs> 포즈 왜 이래? <laughs> 아니 중성마녀 포즈 자꾸 따라하지 말라고.
쓰레기는 쓰레기통에 남척자.
아, 쓰레기는 쓰레기통에 남척자. 남척자와 여척자가 둘 다 나와야 정답인데 아 진짜 좀 아쉽긴 하다. 반성공.
호두 절벽을 등반하는 키라라.
호두 절벽을 등반하는 키라라. 아, 호두 절벽을 등반하는 키라라. 오, 표현 잘했다. 어렵지 말라고 이렇게 유령까지 그려놨고. 우와, 야, 이거는 진짜 표현 완벽하다. 절벽 등반하는 키라라. 이거 진짜 표현 완벽했죠? 음, 아, 오, 이거 약간 애매한데? 절벽을 등반하고 있는 거였는데 뭔가 소포를 받아버린 그런 느낌이야. 예? 아니, 왜, 뭐, 뭐야? 아니, 왕관을 도대체 왜 쓰고 있는 거야? 내 왕관 이해가 안 돼서 그래. 왕관이 왜 나온 거야? 이게 뭐, 아무튼 네, 아무튼 다음 거 볼게요. <laughs> 머리 색깔 네 맘대로 염색시키지 마, 씨, 진짜. <laughs> 그래, 뭔지 모르겠으면 그냥 똑같이 그리는 게 상책이기는 해. 똑같이 그린 거 잘했어요. 네. 애초에 잘못은 이분이 먼저 했기 때문에 어, 잘했어. 근데 왜 머리 색깔을 지 맘대로 왜 염색시키고 난리야. <laughs> 그래가지고 뭔지 모르겠어서 내 귀가 있길래 그래서 난 디오나인가 싶어가지고 내 디오나를 그렸어요.
진짜 고양이가 된 디오나, 냥.
네, 지, 진짜 고양이가 된 디오나. <laughs> 호두 절벽을 등반하는 키라라였다가 고양이가 된 디오나가 되었어요. 실패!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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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